고등학교 때 지명이 안 돼서 이제 대학교를 갈까 이제 원래는 이제 이 년제를 가려고 이제 생각하다가 근데 뭐 이 년제 가도 어차피 시간은 뭐 똑같으니까 그래서 차라리 독립구단 가서 이제 프로랑 시합도 해보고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하면 어떨까 그래서 이제 일단 스무 살 때 이제 파주로 가게 됐고요. 이제 솔직히 드래프트 안 됐을 때는 그렇게 뭐 충격이 크진 않았어요. 워낙 잘하는 애들도 많았고 그래서 그때는 별로 충격이 크지 않았는데 이제 이제 두산 갔다가 이제 방출이라는 건 처음 경험해 보니까 그때는 조금 많이 힘들었죠. 좀 절망적이기도 하고 그렇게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제 지인들이랑 이제 두산에 계시던 코치님들이 많이 조금 도와주셔서 그래도 조금 마음 다시 한번 잡고 이제 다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 과정을 일찍 겪어서 저는 차, 차라리 잘, 잘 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거를 일찍 겪었으니까 그나마 어린 나이에 그래도 빨리 조금 깨우치고 공부하고 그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서 저는 아쉽거나 그러진 않아요. 일단 거기 계신 형들이건 이제 동생들이건 다들 알겠지만 거기서 이제 일단 더 이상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제 거기가 마지막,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야구를 할 수 있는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진짜 그냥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그냥 아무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야구에만 몰두했으면 좋겠어요.
Then it's your chance to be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프로를 가게 되면 일단 이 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이 군에서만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 군도 올라가고 또 이제 야구라는 직업으로 이제 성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프로를 가는 게 끝이 아니라 프로를 가면은 더 해야 될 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서 더 열심히 하고 잘해야 된다, 그런 뜻인 거죠. 스코어본에 있던 형들도 전화 많이 왔고, 이제 두산에 같이 있던 이제 동료 형들한테도 연락 많이 오고 그랬었어요. 그냥 좋았긴 좋았는데 좀 느낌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좋긴 좋은데 뭔가 그냥 마냥 좋은 게 아니라 약간 또 새로운 시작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가서 해야 될 것도 많고 그러니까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불펜에서 몸 이제 처음 들었을 때 일단 몸이 붕 떴어요. 어, 이게 맞나 이러면서 몸, 몸이 붕 뜨고 이제 몸 풀면서 이제 대기를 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면은 와, 심장이 진짜 무슨 드럼 치는 것처럼 막 툭툭툭 하면서 와, 진짜 사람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긴장돼서. 그래서 이동걸 코치, 이제 이동걸 코치님께서 저 계속 심호흡 하라고 긴장 풀라고 하시면서 진짜 계속 그렇게 하시고 이제 딱 올라가는데 응원가 소리 딱 들리면서 하니까 또 긴장이 싹 내려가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엄청 긴장됐는데 근데 막상 이제 야구장 나가면 이제 응원가랑 들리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딱 궁금해 생각하니까 올라가면서 생각하니까 제가 또 언제 거기서 던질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 재밌게 놀다 오자 하면서 그냥 음악 소리 들으면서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사람이 그러니까 막 뭐라 해야 될까, 그 막 약간 조금 생명의 위협 그런 거 느낄 때 되면은 막 시간이 막 멈춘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고 그러잖아요. 던지고 공이 날라오는데 공이 멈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 그냥 바로 뛰어갔죠, 진짜. 초인적으로? 아니 그냥 공이 딱 보이는데 모르게 다리가 가고 있었어요, 진짜. 저도 모르게. 힘든 거 많이 겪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 군 마운드에서 던지는 게 저한테는 뭐 남들도 물론 다 중요하고 그러겠지만 저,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절실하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독립야구단은 저한테 일단 야구를 계속 할 수 있게 해준 고마운 곳이죠. 일단 독립야구가 없었으면은 이제 방출이 되고 나서 어디서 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독립야구라 있- 독립야구가 있음으로써 이제 저같이 이제 할, 야구를 하고 싶은데 할 곳이 없는 사람들한테 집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조금 이제 활성화가 돼서 조금 지원도 좋아지고 해서 선수들이 그래도 월급은 못 받더라도 이제 조금 생계 걱정 없이 할 수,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것이 지금 없으니까 다들 이제 회비 내면서 운동하니까 평일에는 운동하고 뭐 이제 주말에는 다들 이제 일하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런 게 좀 마음이 아프죠.